유럽 축구 연맹에서 그래서 고민에 빠져서 얘기했던 게 있어요. 챔피언스 리그를 나가는 팀들은 무조건 여자 팀을 해야 된다. 그러면 챔피언스 리그를 못 나간다. 그렇게 걸어버렸던 거예요. 그랬더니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프랑스의 어? 파리 생제르맹 다 여자팀을 만든 거예요. 여자팀이 없는 곳은 어떻게 해? 지역에 있던 여자팀을 인수해가지고 자기네 팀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자팀이 없는 팀은 챔피언스리그를 못 나가게 우리가 했더니 잘 나가는 팀들에서 여자팀을 다 만든 거예요. 그 여자팀의 볼륨이 커진 거죠. 자, 이 흐름이 어떻게 되냐? 지금 아시아에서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일본이 올해부터 여자 프로리그를 만들었어요. 기존에 팀이 있었는데 여자 리그를 했었는데 프로가 아니었어요. 근데 여자 프로리그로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 똑같이 남자팀 감바 오사카, 어? 뭐 우라와 레즈, 세레소 오사카 이런 팀들이 여자팀을 다 흡수해서 만들어버린 거예요. 있어요. 아시아에서도. 야, 우리도 여자팀 없는 팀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못 나와. 지금 이런 흐름이 있어요. 네. 아시아에서 여자 축구를 좀 활성화하려는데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유럽에서 한 거 보니까 아, 야, 여자팀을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아시아에서도 지금 그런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수원에프씨는 그래서 받은 건 아니지만 수원은 수원시에서 관장하는 팀, 수원도시공사라고 하는 여자팀이 있었어요. 그 팀이 이제 수원에프씨로 그냥 이관돼서 와서 저희가 이제 받아서 운영하는 거지만 올해부터 받는 거고, 지소연 선수가 작년에 저희가 컨택을 했어. 영국의 첼시에 있을 때 컨택을 했죠. 그래서 수원에프씨가 첼시처럼 남자팀이랑 같이 운영을 한다. 이제 국내에 들어와가지고 여자 축구 발전을 해서 한번 해볼 생각이 있냐? 첼시에서는 계속 재계약 오퍼를 했어요. 계속 한 이 년 더 뛰자. 어? 지소연 선수가 첼시에서 팔 년을 있었어요. 십 년을 채우자. 근데 지소연 선수는 뭐라 그랬냐? 자기가 열심히 잘하고 있을 몸이 좋을 때 다시 돌아오고 싶다, 국내로. 근데 돌아온다면 우리 팀에 오겠다. 유럽은 시즌이 다른 거 아시죠? 예. 여름 리그에 끝나잖아요. 그래서 여름 리그에 다행히 또 영국에서 에프에이컵이랑 리그 우승을 하고 국내에 돌아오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지소연 선수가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렇게까지만 아시면 재밌는 내용이 될 거예요.